에미나이가 그렇게 그렇게 가지고 싶었던 겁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작은 게 다 해요. 못하는 게 없어요. 진짜 요즘은 잘 나와갖고 방수도 되고. 자, 이게 에미나이가 제가 원통에 제가 여기 사는 데 와서 제일 먼저 알게 된 언니예요. 지나가다 길을 물어갖고 그래갖고 지금 언니네 집 초대를, 에미나이가 초대를 받았습니다. 웬일이래. 초대를 받아서 강 봐요. 너무 좋죠. 전 확실히 시골에 살아야 될 팔자나 봅니다.
남으신 거죠?
아니요.
자, 보시면 저는 오늘 처음 먹어봤습니다. 이게 닭고기예요, 닭고기.
아우, 저 소주.
근데 나는 이게 양념만 한 줄 알았는데 양념 안 하고 형부가 직접 구워주십니다.
감사합니다.
또 죽인다. 아, 형부 이렇게 뿌리니까 짭짤하구나. 소금을.
짭조름하게 뭐.
너무 맛있어요. 근데 나 또 질긴 줄 알았는데 안 질겨. 네. 아. 소주가 막 보이네요. 자,
국물도 이거 저기 대기업에서 만든 거 드셔봐.
여기는 누가 알만한 아저씨.
먹고 있습니다, 형님.
대기업.
언니는 얼굴 편집해줄까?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아, 그래요?
형님 하는 맛 말고 껍질 있는 삼겹살 하라고.
제가 원통에 와서 제일 먼저 알게 된 언니. 그지? 길 물어보다가. 너무 잘 나오는데. 네, 형부는 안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인사 와서 좀 드시라 그러지.
형부는. 나 형부는 손만 찍었어, 손만.
얘기 안 해?
말씀드렸어.
아, 말씀했어. 아니, 말했어요.
<laughs>
자, 이런 건 제가 이쁘게 편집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맛있겠다, 묵은지. 묵은지 근데 너무 맛있어요, 언니.
아,
살짝 쉬었는데 갈비찜 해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이건 밭에서 바로 따온 겁니다.
고마워요.
대박. 나 근데 처음 먹어본다, 저렇게?
뭐?
닭고기를 처음 먹어봐요.
저렇게 처음 먹는 사람 되게 많아.
문수 동생은 어때요? 응?
네?
문수 동생은 맛이 어때요? 여기?
오빠는 먹어봤지?
먹어봤죠?
네.
저기 아저씨는 먹어봤대요. <laughs>
여기는 저기 저 김제에서는 많이 먹던데.
아, 그래요? 나 처음 먹어봤어요. 뭐 양념한 거 먹어봤는데, 아, 이제 와서 배웠어.
이제 와서 배웠어 이거. 예.
우리도 저기 회식 가면
예.
야, 집 봐요. 얼마 귀엽나.
다리 밑에서 이거 해가지고
언니가 꽃을 좋아해갖고
딱 삼겹살하고.
우리 미미 언니가 좋아하는 꽃. 꽃이 너무 많아요. 다 꽃이에요.
요즘은 거의 식당은 꽃 하나 걸어놨다면 꽃 딱이 괜찮대.
집인 게 아니라 꽃, 꽃, 꽃. 다 꽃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다 했습니다.
그냥 뭐.
자, 이렇게 딱 집 앞에서 고기 구워 먹고 땅가마도 있고 보면 강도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강. 내 언니네 집에서는 좀 떨어져서 있습니다. 저거 봐요. 원두막도 있습니다. 뭐 없는 게 없어요. 원두막도 있고 꽃도 있고. 저는 언제 이렇게 이쁜 집을 짓습니까?
옷 닦은 게
내가 그렇게 갖고 싶어 하던 거.
힘들어서 아무나 다 뿌리잖아요. 한 4시간 동안 면이 안 풀어요. 그대로 있어요.
진짜?
진짜?
진짜 신기하다.
예. 아, 신기하네. 그리고 코팅을 해요. 아예 안 풀어요.
아, 그렇구나.
뭐가 그렇게 신기합니까?
나는 가마솥하고 옷 다 먹고 나면
응.
아, 맛있겠다.
김치통에 두 통 가져와서 라면 끓여 먹고 그걸 된장국.
응. 오, 진짜 맛있겠네.
옷을 안 타는구나.
네, 되게 좋아요. 옷은 좋아하고.
이렇게 말 잘하는 신랑인데 어떻게 생방하면 이제 말을 못하지?
응?
<laughs> 이렇게 말 잘하는데 생방만 하면 한마디도 못하지.
아, 주제가 없었잖아요, 그때는.
뭐,
한잔하세요.
네?
남편을 돈 주고 써먹어야지.
돈 주고서,
출연료?
<laughs>
출연료를 줘야지 말을 하지.
돈 주고서.
아, 출연료 줬는데 중간에 삥 뜯었네?
<laughs>
프리버드님이 10만원 줬는데.
어, 그러네.
출연료.
응. 아, 팬들이 줬다. 내가 10만 원씩.
어, 진짜? 아, 그때 처음에 어디 테레비 나올 때 결혼식 때 그래.
<laughs> 그 결혼식 날. 그 맞지 언니?
응.
안녕하십니까. 석현주 신랑입니다.
응.
박문수입니다. 이러고.
그 소개할 때.
<laughs>
자, 먹어봐. 그리고 집에서
아.
아.
생방할 때 잠깐 갔는데 출연료라고 누가 팬이 10만원 줬는데 현주가 빼먹었네.
<laughs> 그거 굳이 지금 얘기하겠습니까?
<laughs>
내가 줄게. 내가 담배 사주잖아요.
기억합니다, 프리버드님은.
프리버드님은 기억합니다.
<laughs>
<laughs> 아, 너무 좋다. 우리 집보다 좋다. 우리 집은 꽉 막혔는데. 다음은 제가 돌 삼겹살을 구워드리겠습니다.
음.
아주 두껍게.
우리가 부산에 보시면 되겠다.
맛있겠더라.
우리는 2시간 전에 가서 장작을 패고 있어야 됩니다.
아.
거기 돌이 진짜 오래, 2시간 걸려, 2시간.
그렇지, 이게.
어, 숨 만나.
우리 집은 백 가면은 꿈나무를 넣고.
아니야, 여보. 사진 찍게.
언니 꼭 찍어야 된다, 사진. 그럼 언니 내 건 다 나왔어.
10초야, 10초. 10초야.
자기야 10초야. 저쪽 보자. 이왕이면.
여보, 앉아야지.
자, 알았어, 빨리 와.
멋진 샷을 만들어야지.
10,
하나,
멋진 샷을, 멋진 샷을.
9, 8,
자,
7, 6, 5, 4. 어떻게 할래?
2, 1.
1. 후.
네.
예, 됐지?
응. <laughs> 사진 찍으면 처음에 친한 척하다 사진 끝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형부 귀여워. 됐지 하고 말이 나네.
<laughs>
<laughs>
아, 웃겨.
형부 그건 내 동영상엔 다 들어갔다는.
아, 진짜?
됐지? 어?
됐지?
그것 때문에.
아, 그런 것도 있구나.
술 많이 마신 오빠야.
고기 너무 맛있게 잘 구워요.
아니, 여태 형님이 잘 구우셨는데 제 구운 건 없어요.
저거 같아. 목에다가 뭐 하나 걸치고. 근데 고기가 두꺼우니까 진짜 맛있다.
블랙핑크네.
블랙핑크. 그러네. 아, 언니 머리지. 언니 그거를 다른 거로 해서 돈 벌어요. 블랙핑크라잖아. 목에다 핑크 둘렀다고 블랙핑크맨.
내가 꿀 때는 사진도 안 찍어주더만 진짜. 이런 식으로 지금 이거 방송하면 이거 안 되잖아.
저 취객 난동 잠시만요.
취객 너.
<laughs>
이거 안 되잖아 이거. 내가 꿀 때는 이거 안 찍었잖아 이거.
저 못 나간다 이제.
형님, 그럼 악마의 편집에서 형님 난동꾼으로 바뀌었어요.
난동꾼으로 단다.
어, 오빠 무릎 꿇고 영상.
나
정보는 또 만든다. 뭔가를 뭔지 모르겠지만 또 대기업에서 만든.
우리 저기 대기업에서 만든 거.
우리 이거 없으면은 우리 저 집에서 술 안 먹어요.
형 그거 육수는 뭘로 낼 거예요?
아니 그냥 이거
육수 필요 없지.
여기 안에 필요 다 있대.
있잖아.
육수도 있어요?
다 있어.
야, 요즘 참 살기 좋다.
주면은
어묵에 육수도 나와요?
이렇게 푹
지가 몇 년 살아봤다고. <laughs> 아,
야,
라면 끓이듯이 그냥
나 좀.
내 인생 34년 살아보니까 참 좋다.
하는 거야.
육수가 나온다는 거.
앞으로 더 좋아질 거야.
이거 있잖아. 뭐.
야, 나는 육수 내 갖고 하는데 멸치 다 해갖고. 그거만 넣으면 끝났어요?
그래, 끝이야.
응.
야, 살만하다. 오래 살아야겠다. 진짜 살만하다.
앞으로는 점점 좋아질 거야.
야, 연기는 다 내 앞으로 오고 있고. 이거 봐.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자, 불 한번 댕가주세요.
예?
라이터. 아직 해가 쳐봐 그거 한 번 더. 한 번 더.
짧다 짧아.
짧고 한 번 더.
아니야 더?
아,
선생님 똑같아.